예, 오늘 코스피 지수는 반등이 나와주고 있고요. 코스닥 지수는 오후장 들어서 낙폭을 줄이며 다행히 보합권까지 올라왔습니다. 오늘 수급이 전체적으로 어느 쪽으로 분산이 되고 있는지 수급에 기반해서 시장 분석해 볼 거고요. 그 안에서 섹터와 종목에 대한 공부도 해보겠습니다. 오늘 시선주는 유스탁의 유창희 대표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그나마 이제 오늘 코스피는 외국인과 기관 덕에 강보합권 유지를 하고 있는데 오늘 수급에 기반한 시장 어떻게 좀 보셨을까요?
네. 뭐 일단은 뭐 많이 빠지다 보니까요.
네. 음.
코스피 같은 경우는 지난주 금요일 어저께서 한 이 퍼센트 정도 조정이 나왔고, 코스닥은 거의 연중 최저치 언저리까지 조정이 나오다 보니까 단기적으로 좀 저가 매수가 좀 유입되는 부분들도 있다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환율적인 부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월요일하고 지난주 금요일 같은 경우는 환율이 천사백 원 돌파하면 어떡하는가라는 어, 두려움, 이런 것들도 어, 외국인들이 좀 매수보다는 좀 어, 매도가 나올 수 있었던 요소인데, 그래도 좀 정부가 어쨌든 환율을 천사백 원 이하에서 잘 방어, 아직까지는 잘 방어하고 있다는 부분들. 그리고 미국 증시도 사실은 나스닥 중심으로 해서 좀 조정이 가파르게 나온 것이지 에스앤피 오백으로만 따진다라면 고점에서 일 퍼센트 정도 언저리 조정이 나온 거거든요. 그 다우존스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삼십 개 대표 기업밖에 안 되지만 그 상승세를 보여주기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기술주, 그러니까 엔비디아라든지 뭐 에이알엠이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고점 대비해서 한 십에서 십, 한 이, 삼 퍼센트 조정이 나왔고, 나머지 종목군들은 그렇게 많이 빠지지 않았습니다. 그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은 어, 약간 그 업종 전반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도 뭐 반도체를 제외하고는 좀 일부 저가 매수가 들어올 수 있었던 요소가 아닌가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시장의 전체적인 흐름에 대해서 먼저 분석을 해봤고요. 이제 업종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시장에서 주력하고 있는 업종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한번 보시죠. 네, 두 수급 주체 모두 자동차에 오늘 다시 한번 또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laughs> 네.
그 외에도 뭐 조선, 반도체, 게임, 아이티, 화장품, 제약바이오 등등등등 이렇게 좀 분산이 되어 있다라는 느낌이 많이 드는데 오늘 주력하고 있는 섹터 어떤 특징을 꼽을 수 있을까요?
네. 일단 뭐 실적이 아닌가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네.
뭐 자동차, 반도체, 뭐 화장품, 뭐 게임주들도 사실은 일 분기 실적 나쁘지 않았거든요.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실적이 좀 좋은 섹터의 중심으로 해서 아주 강한 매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매수가 유입되고 있지 않나 판단을 좀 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어찌됐든 이제 환율이 한 천삼백 원 후반대, 천삼백칠십 원, 팔십 원대에서 그 이 분기 내내 형성이 되다 보니까 어 약간 환차익, 그 환율로 인해서 수익성이 개선될 수 있는 어 제조업 중심으로 해서 일부 매수가 유입되고 있지 않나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흐름들은 저는 상당히 좀 긍정적이다. 왜 그러냐면 시장이 좀 안 좋을 수 있을 때 어찌됐든 어 매수를 할 수 있는, 믿고 매수할 수 있는 어 섹터가 있다는 것 자체는 어 시장에 대해서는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하나의 신호가 아닌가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믿을 건 실적이다라고 얘기를 해주셨고 외국인과 기관도 그 점에 포커스를 맞춰서 섹터를 매수하고 있다라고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그럼 종목으로 들어가서 하나하나씩 종목에 대한 전략을 세워보겠습니다. 네, 오늘 외국인은 이제 고려아연을 매수하고 있는데 여기도 이제 키워드가 실적이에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이 분기 실적이 시장 컨센서스를 훌쩍 넘을 것이다라는 이제 전망이 나왔는데 실적을 앞두고 그러면은 고려아연 외국인 따라서 한번 사볼까요?
어, 고려아연이 이 분기 실적이 이제 매출이 이조 구천육백억 정도, 그 영업이익이 삼천삼백삼십칠억 예상을 좀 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삼천억 최대 실적 발표한 이후로 두 번째로 삼천억을 돌파하는 어, 어떤 그 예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실적이 늘어 이렇게 좋아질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 최근에 좀 하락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이 분기에 비철금속이 상당히 많이 올라왔었거든요. 구리도 많이 올라갔었고 아연이라든지 특히 은 가격이 많이 올라갔었죠. 금 가격도 올라가면서. 그래서 이러한 어, 비철금속의 가격 상승이 어, 수익성을 증가시킬 수 있었던 요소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그리고 항상 어, 고려아연이 걱정이 되었던 게 이제 제련 수수료가 좀 줄어드는 부분들이었거든요. 근데 이 제련 수수료 줄어드는 부분들도 어, 생각했었던 것보다 좀 덜했다라는 인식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영향도 상당히 제한적이라는 평가를 받으면서 이 분기 상당한 호실적에 대한 어떤 기대감들 어, 좀 반영되고 있지 않나 생각 좀 하고 있습니다. 주가도 뭐 고려아연이 다른 기업처럼 뭐 공격적으로 주조하는 정책을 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 꾸준하게 어, 자사주 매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보여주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주가 바닥은 형성된 것이 아닌가라는 어떤 기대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십오만 원 정도가 어느 정도 좀 장기 어, 대바닥이라는 인식이 좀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반등을 주는 거라서 제가 보기에는 충분히 한 오십오만 원 언저리까지 어떤 반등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특히 이제 오십오만 원 갔었던 이때가 이제 구리라든지 어떤 비철금속의 가격이 제일 최고치에 달했었던 위치이기 때문에 실적만 어, 수반된다라면 충분히 어, 이 부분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데 이게 추세가 전환되면서 계속해서 우상향할 수 있을지 여부는 어, 추가적으로 삼 분기에 좀 원자재 가격이 좀 얼마나 반등을 주는지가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원자재 가격의 반등은 또 금리와 연결되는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어, 좀 일단 지금은 제한된 반등, 그리고 나서의 그 원자재 가격이라든지 금리 이런 동향을 좀 확인하면서 조금 어, 접근해 보면 좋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네, 드라마틱한 상승보다는 전고점 부근 오십오만 원까지의 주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인 것 같다라고 고려아연에 대해서 코멘트를 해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게임주를 이제 좀 골고루 사고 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보니까 뭐 엔씨소프트도 있고 데브시스터즈도 있고 펄어비스도 있고 등등등 있던데 최근에 이제 게임은 크래프톤이 잘 갔었고 그 외 종목들은 제가 보기에는 이제 다 거기서 거기였던 것 같은데 게임 업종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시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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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사실은 게임 업종이 어, 그렇게 부정적으로 보고는 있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일 분기 실적에서 확인됐었던 것들이 어, 정말 좋게, 실, 실적이 대, 대부분 안 좋은 전망을 좀 하고 있었는데 어느 정도 시장 예상치는 맞춰줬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최악의 경우라도 요 정도 실적은 나오는구나라는 게 확인되다 보니까 어, 그 다음에 좀 개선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좀 시장에서는 긍정적 평가를 하고 있지 않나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다만 이제 신작 출시를 하는 기업들이 아직 신작 효과를 넷마블 같은 경우도 나 혼자 레벨업을 제외하고는 또 이렇다 할 어떤 효과를 좀 보지 못하고 있다는 부분들, 어, 그런 것들이 이제 약간 신작 리스크가 여전히 좀 발목을 잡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확실한 어, 자체 아이피 게임이 있는 기업이 결국 주가도 좋지 않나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크래프톤이라든지 뭐 데브시스터즈, 그리고 뭐 넷마블은 좀 주가가 하락했지만 그래도 어, 충분히 반등할 수 있는 위치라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런 기업들이 그래도 좀 안정적인 어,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다만 이게 상대적인 안정적인 흐름이지 뭐 예전처럼 엄청 강한 상승은 좀 아니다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약간 조정이 나왔을 때 어, 매수하는 부분들, 예를 들어서 넷마블 같은 경우는 지금 박스권 하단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이거든요. 뭐 이런 부분들은 약간 어, 트레이딩 관점에서 접근 가능하다 생각하고 있고, 데브시스터즈가 최근에 주가가 나쁘지 않습니다. 이제 고점 돌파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거든요. 육만 원 돌파에 대한 기대감들이. 뭐 이런 부분들도 어, 충분히 한번 어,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접근해 볼 수가 있는데, 다만 게임 주주들이 전체적으로 거래량이 많은 것도 아니고 조금 시장에서 계속해서 소외받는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 강한 상승보다는 제한된 상승, 그리고 또 횡보, 이런 모습을 연출시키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 굳이 지금 포트폴리오에 게임주를 담을 필요는 없다 이 말씀이신 걸까요?
네, 지금보다는 오히려 이제 실, 이 분기 실적 발표할 때쯤, 지난번에도 보면은 게임주 실적이 좋게 나오면서 어, 전체적으로 한 꽤 좋은 상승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그때까지 조금 기다려보는 게 맞지 않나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오히려 이제 게임주 매수를 생각하신 분들은 좀 매수 시기를 늦추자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기존에 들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 모멘텀이 있을 때 좀 빠져나오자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한때 게임주도 시장의 주도주였던 때가 있었는데 네, 이렇게 또 얘기해 주시는 우리 시청자분도 있었습니다.
네.
네, 다음은 이제 기관이 가장 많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 에스케이하이닉스로 골라봤습니다. 최근 뭐 엔비디아의 영향 그리고 고점에 대한 인식 때문인지 조정폭이 좀 깊기는 했는데 오늘 또 하락폭을 다 만회하고 상승으로 전환이 됐어요.
네.
현 시점에서 투자 의견을 한번 점검해 볼게요.
네. 저는 사실은 뭐 엔비디아가 최근에 고점 대비해서 최근 삼 일 동안 어, 한 십오 퍼센트, 십육 퍼센트 정도 조정이 나왔고, 뭐 브로드컴이라든지 이런 기업들도 거의 비슷한 그 조정률을 보여줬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이거 끝나는 거 아닌가라는 막 자극적인 뉴스가 나오는데, 어, 절대 그렇게 끝날 가능성은 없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크게 상승을 준 기업은 외봉, 그러니까 뭐 기술적으로만 말씀드려도 한 번에 하락한다기보다는 쌍봉이나 뭐 쓰리봉 이런 어, 횡보를 하고 나서 주가가 하락하는 것이지 갑자기 어떤 어, 정말 이상한 악재가 없는 한, 말도 안 되는 악재가 없는 한 갑자기 꺾이지 않는다 생각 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펀더멘털에는 이제 문제가 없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렇죠. 저는 여전히 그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네.
다만 이제 우리가 그러면 조정시 매수 관점을 보는 건 맞는데 어떻게 이제 접근하느냐가 중요하지 않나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제 엔비디아하고 연관성이 거의 없었다 보니까 최근 주가가 하락하지 않고 있지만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어저께도 제법 큰 하락을 보여줬었고 오늘 다행히 이제 낙폭을 많이 줄이긴 했지만 시가가 아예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서부터 출발을 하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하이닉스도 최근에 엔비디아랑 비슷하게 단기적으로 고점 대비 십 퍼센트가 넘는 어, 하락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본다라면 단기적으로 충분히 어, 저가 매수가 들어올 수 있는 위치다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저는 이십칠 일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이 상당히 중요하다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에이치비엠 관련된 분명히 이제 어, 관련된 얘기를 할 겁니다. 투자를 얼마큼 했고 또 얼마를 더 할 거고 지금 얼마 전에도 엔비디아 퀄 테스트 통과를 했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와 관련돼서 어느 정도 매출을 예상한다라는 발표를 하기 때문에 여, 이거와 비교해서 하이닉스가 기존의 시장 파이를 얼마나 어, 방어할 수 있는지에 따라서 주가가 어, 같이 동반 상승하든가 아니면 약간 어, 차익 매물이 나오, 추가적인 차익 매물이 나올 수도 있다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저는 뭐 나쁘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 같은 경우도 어, 아침엔 저가 매수해볼 수 있는 위치라 생각을 좀 하고 있었고 만약에 뭐 추가적인 조정이 나온다 그러면 이십일선 좀 이탈했을 때 어, 분할로 매수하시는 것도 충분히 좋은 전략이다. 왜 그러냐면 작년부터 하이닉스의 주가 흐름을 보신다라면 상당히 안 좋은 모습이 나왔을 때도 육십일선을 크게 이탈하지 않았거든요. 항상 육십일선을 지지해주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만약에 좀 뭐 글로벌 빅테크 종목군들의 조정이 좀 조금 더 나오면서 어 분위기 안 좋아진다고 하더라도 육십일선 이탈할 가능성이 적기 때문에 이십일선 이하부터는 좀 분할로 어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다 생각하고 있고 정말 단기로 보신다라면 오늘, 내일이 중요한 매수점이 있죠.
음.
그리고 나서 <laughs> 목요일 새벽 결과를 보고 나서 손절을 하든 아니면 이익 실현을 하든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내일 정도는 한 번 정도는 공략을 해볼 수도 있는 위치가 아닌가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일단 섣부르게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매수 매도를 하지 말고 이벤트도 확인을 하고 그다음에 매수를 생각하신 분이라면은 이십일선 이하의 조정시 매수 기회를 한번 노려보자라고 매매에 대한 팁을 주셨습니다.
네.
네, 오늘 이제 외국인과 기관이 픽한 여덟 개의 종목을 쭉 지금 나열해 봤는데 이 안에서 top pick으로 보시는 종목이 뭘까요?
네, 저는 한화엔진을 좀 관심 있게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어, 많은 분들이 이 종목을 참 좋게 보더라고요.
네, 왜냐하면 일단은 신조 성과가 계속해서 상승세를 좀 보여주고 있고요.
네.
그리고 뭐 그 한화엔진 같은 경우는 삼성중공업이라고 하고 이제 한화 쪽으로 해가지고 한화오션에서 어, 엔진을 납품을 합니다. 현대는 현대 자체적으로 엔진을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두 기업은 모두 한화엔진으로부터 어, 제품을 받는다고 보시면 되겠고, 보통 이제 수주를 하고 나서 짧게는 삼 개월, 길면 한, 한 오 개월 정도 시차를 두고 나서 엔진 어, 주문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한 다음 달 정도서부터 순차적으로 어, 신규 계약을 어, 소식이 나올 수 있는 위치가 아닌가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또 엔진 시장 세계 사 위 업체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만 공급하는 게 아니라 중국 업체에도 어, 제품을 어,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저속 디젤 엔진, 그리고 가스 발전 분야의 선도부자, 선도주자고요. 또 이중 연료 저속, 저속 엔진 관련해서 상용화를 성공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상당히 기술력을 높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엘엔지선이란 이런 부분들 관련해서 어, 엔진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도 엘엔지선 수, 그 수주를 했을 때 좋은 엔진을 써야 되기 때문에 한화오션의, 한화엔진의 제품을 가져갈 수 있고요. 또 한화오션, 한화그룹이 지금 이제 엠알오 시장에 지금 어, 참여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잠, 그 해군 어, 관련해서 보안, 유지 이런 시장을 엠알오 시장이라고 하는데 이게 미국 시장만 하더라도 이십 조 시장이고요. 전 세계 시장이 팔십 조 규모입니다. 지금 상당 부분 일본이 많이 어, 독차지하고 있는데 이 시장에 대해서 한화그룹이 참여를 한다라면 한화엔진이 역할이 상당히 클 수가 있죠. 왜냐하면 배를 수리, 유지, 보수할 때 엔진 부분이 제일 중요하니까요. 그래서 그런 거 봤을 때 최근에 약간 윗꼬리가 나오고 있지만 저는 만 사천오백 원만 크게 이탈하지 않는다라면 분할 매수 가능하다 보고 있고요.
네.
일단은 이만 원 정도까지 목표가 열어놓을 수 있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상장 후에 지금 가보지 않은 길을 가고 있는 한화엔진입니다.
네.
목표 주가 이만 원으로 제시를 해주셨고요. 장 초반에 주가 흐름이 좋았는데 현재는 하락으로 전환이 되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충분히 매수 가능하다라고 의견 주셨으니까요. 여러분들 투자 포인트도 잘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시선주는 유스탁의 유창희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